네, 다음은 종규 씨하고 세아 씨인데, 어, 이번 화에서는 되게 사이가 좋아 보였어요. 서로 직진하고, 어, 그러, 좋아 보였는데, 이게 다음 주에 자녀 유무 공개하고 나서 좀 분위기가 반전이 되는 듯한 느낌이거든요. 아, 두 분 참 보기 좋은데, 예, 종규 씨가 이렇게 직진하는 모습이 굉장히 멋있었습니다. 예, 설명을 드려보면, 여자들의 데이트 선택, 예, 종규 씨하고 세아 씨, 그다음 세범 씨하고 데이트하는 장면이 나왔어요. 어, 세아 씨랑 먼저 하고 그다음에 세범 씨랑 했다. 이제 꽃밭, 그다음에 점심 고기 드셨는데, 어, 이 꽃밭에서 내려오면서 자녀 유무에 대한 이제 얘기를 좀 하셨어요. 종규 씨는 이제 사-, 첫 인터뷰 때부터 상관없다고 하셨고, 세아 씨도 본인 상관없다고 했지만 만나본 적은 없어서 이제 확답은 못하겠다. 이제 약간 이런 스탠스예요. 음, 솔직하게 서로 얘기한 거예요. 해, 해, 한 건데, 어, 사실 뭐 쉽지가 않죠. 음. 만약에 일단 야, 양육을 직접 하고 계시니까. 근데 세아 씨는 어, 일단 소문으로는 자녀는 있는데 이제 양육은 안 하시는 것 같아요. 뭐 없을 수도 있고, 이건 모르는 거지만 다음 주에 공개되니까. 만약에 자녀가 없다면 자녀 있는 사람을, 어, 쉽게 이렇게 어, 난 상관없이 받아들일 수 있어 라고 말하기는 쉽지 않죠. 음. 그래서 요 두 분 사이에서 만약에 이제 반전이 있으면, 어, 참 두 분 보기 좋거든요. 종규 씨가 조금 이렇게 조금 건들거려도, 어, 사람이 그렇게 직진하시더라고요. 세아 씨한테. 그 세아 씨랑 헤어지고 이제 세범 씨랑 데이트 하셨잖아요. 여지를 주지 않으려고 굉장히 말을 아끼셨다. 뭐만 말하면 막 웃으시니까, 어, 세범 씨가. <laughs> 그래서 이제 세범 씨한테 야, 민성 씨랑 교훈 씨는 어떠냐 이렇게 화제 전환을 하셨어요. 어, 이, 이 직진하는 모습이 굉장히 멋있습니다. 사실. 어, 좀 건들거려도 이렇게 세아 씨한테 직진하는 모습이 멋있다. 아, 남자답고, 어, 이게 여자 안 주는 모습. 음, 이제 철벽. 음, <laughs> 직진남이다. 근데 이제 이 저녁 데이트 종규 씨가 세아 씨 선택하셔서, 어, 이제 영화관 데이트 당첨되셨는데, 어, 다음 이야기 예고편에서 이제 자녀 유무 공개하면서 이제 종규 씨도 뭐 좀 분위기가 무거워지고 세아 씨랑 또 둘이 대화하는 모습이 살짝 나왔어요. 그래서 이 그 다음 날 이제 데이트 선택을 하는데 마지막 데이트인데 모두가 놀라는 결과가 나왔단 말이에요. 그러면 반전이 있다는 건데, 음, 종규 씨가 마음이 변할 수도 있습니다. 세아 씨가 만약에 예를 들면 뭐, 아, 너는 좋은데, 아, 너 자녀까지는 내가 조금 받아들이기 어렵다 이래버리면 아무래도 이제 아이가 먼저다 보니까 세범 씨도 아이가 있으니까 세범 씨한테 이게 트는 거 아닌가 그런 예상이 드는데 뭐 확실하진 않지만 음. 일단 느낌상 그렇고 어, 그래도 세아 씨랑 종규 씨 이렇게 보기 좋은데 서로 동갑이에요. 아, 구십일 년생이라 동갑인데 어, 참 잘 됐으면 좋겠는데 어, 이게 참 반전이 있다면 이게 마지막 날이기 때문에 <laughs> 어, 두 분이 그 커플이 돼서 동거까지도 갔으면 좋았는데 만약에 안, 여기서 반전이 있다면 안 가겠죠? 어, 그러면은 이제, 이제 최종 커플은 어, 일단 칠 화까지만 보면 구십 퍼센트는 확정이에요, 사실. 어, 그럼 나머지 이제 자녀 유무가 이제 십 퍼센트. 여기서 반전이 있, 있다는 얘기인데, 어, 이게 뭐 참 뭐 강요할 수는 없으니까. 어, 이건 진짜 그냥 개인의 선택입니다. 어, 자녀, 어, 자녀, 자녀가 있는 사람끼리 만나는 게 더 낫긴 합니다. 서로를 이해할 수 있고 또 같이 육아하면서 얘 할 얘기가 많아요. 만약에 양육, 어, 이 양육도 중요합니다. 양육을 누가 하냐? 어, 상대방이 하냐? 내가 하냐? 어, 그러면 양육을 하는 배우자를 만나냐? 안 하는 배우자를 만나냐? 이것도 굉장히 중요한데 종규 씨가 이 양육에 대한 얘기를 좀 하셨어요. 좀 얘기를 들어봐야겠다고. 어. 그래서 만약에 세아 씨가 양육, 자녀가 있는데 양육을 안 하는 거면 이 서로 이 부딪힐 수가 있, 있는 거니까 좀 깊은 대화를 통해서 어, 어떤 반전이 있을지, 예, 다음 주에 한번 기대해 보겠습니다.